안녕하십니까. 해운대백병원 신장내과 이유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만성콩팥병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만성콩팥병은 치료가 어렵고 치료를 받아도 점점점 나빠지는 병으로 생각을 해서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 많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적절한 시기에 진단과 치료가 들어간다면 크게 불편한 증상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시는 것이 훨씬 중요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야기할 것은 콩팥이란 어떤 장기인가 하는 것입니다. 콩팥은 우리가 열중쉬어를 했을 때 허리에 손이 닿는 거기에 위치가 그 자리고, 크기는 어른 주먹이랑 비슷한 크기고 정말로 콩이랑 팥처럼 생겼기 때문에 콩팥이라고 부릅니다. 양쪽 허리에 두 개 위치하고 있고, 콩팥에서 소변을 만들고 이 소변이 요관을 통해서 방광에 저장된 다음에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콩팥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처럼 몸 안에 있는 나쁜 물질을 제거하는 일을 해주고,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산염기를 조절하고 전해질을 조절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수분 배출이나 나트륨 배출을 조절을 해서 혈압을 조절하는 일도 함께 하게 되고, 피를 만들라고 신호를 주는 호르몬을 만들어서 적혈구 생성도 도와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D를 활성화시켜서 칼슘 흡수를 도와줘서 뼈가 튼튼하게 도와주는 일도 합니다. 그러면 만성 콩팥병은 어떤 병일까요? 콩팥병은 크게 급성과 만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만성 콩팥병은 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피검사에서 이상이 있거나 소변검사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만성 콩팥병은 흔한 병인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대한신장학회에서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성인 아홉 명당 한 명 정도, 그러니까 주변에 누구나 한 명 정도는 있을 수 있는 아주 많은 환자가 있습니다. 많이 진행됐을 때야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만성 콩팥병 환자 중에서도 자신이 환자인 줄 모르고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면 왜 만성 콩팥병을 관리해야 할까요? 어떤 점이 위험할까요? 만성 콩팥병 환자들은 정상인보다 중풍이나 협심증 같은 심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에 많이 걸리게 됩니다.
또한 병원에 입원하는 빈도도 정상인보다 세 배 정도 높고 환자가 느끼는 삶의 질도 떨어지고 사망 위험은 질병이 없는 정상인에 비해서 일곱 배나 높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가 있는 말기 신부전 환자의 사망률을 보면 각종 암 환자들의 평균치보다 훨씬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콩팥병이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만성 콩팥병은 안타깝게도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증상이 생겨서 진단이 될 때에는 이미 만성 콩팥병이 상당히 진행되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굉장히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음과 같이 콩팥이 나빠질 수 있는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서 콩팥 기능 검사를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위험인자는 당뇨병과 고혈압이 있는 경우, 그리고 비만한 경우, 담배를 피는 경우, 그리고 가족분들 중에 당뇨병이나 고혈압 혹은 콩팥병이 있는 경우도 해당되겠고, 건강검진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단백뇨나 혈뇨가 보이거나 혹은 이전에 콩팥 수술을 받은 경우, 혹은 콩팥 감염이 자주 반복되는 경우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서 콩팥 기능 검사를 해야겠습니다. 만성 콩팥병은 간단한 혈액검사나 소변검사로 금방 진단할 수 있습니다. 소변검사는 검사용 스틱을 이용해서 단백뇨나 혈뇨가 있는지를 검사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콩팥 기능은 사구체 여과율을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인데, 혈액검사로 혈청 크레아티닌이라는 수치를 측정을 해서 그걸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이하로 감소되어 있거나 소변검사에서 지속적으로 이상소견이 보이는 경우에 만성 콩팥병을 진단하게 됩니다. 사구체 여과율이란 사구체가 얼마나 노폐물을 잘 제거하는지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만성 콩팥병 환자의 경우에는 사구체 여과율을 확인해서 여과 기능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노폐물을 얼마나 잘 걸러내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만성 콩팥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콩팥이 나빠지면 다양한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만성 콩팥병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증상들은 비교적 상당히 진행한 단계에서 발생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증상만으로 평가할 것이 아니고 콩팥이 나빠질 위험성이 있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위험인자가 있는 경우에는 증상이 없더라도 규칙적인 검사를 해서 콩팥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외래에 오는 많은 환자분들이 소변에 거품이 난다고 콩팥의 이상을 걱정하면서 오십니다. 물론 거품뇨는 소변에 단백질이 많을 때 생길 수 있고 단백뇨는 콩팥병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거품뇨는 단백뇨 이외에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분들의 경우에 서서 소변을 누게 되면 낙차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그냥 거품이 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소변에 거품이 날 경우에 그것이 단백뇨인지 아닌지 근처 병원에서 소변 검사를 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만약 단백뇨가 있다면 단백뇨의 원인을 찾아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콩팥병과 관련해서 소변색이 붉어지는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소변 색깔이 변하는 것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는데 약을 먹거나 아니면 색소가 많은 음식을 섭취를 했거나 근육 세포가 손상되거나 하는 콩팥 이외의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소변 색깔은 붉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광염이나 요로결석이나 암과 같은 다양한 다른 질환으로 인해서도 혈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소변 색깔이 바뀌었다면 빠른 시간 내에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갑자기 소변을 자주 보게 될 때 여성의 경우에는 방광염을 먼저 의심을 해보아야 됩니다. 나이가 많은 남성의 경우에는 전립선 질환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소변을 자주 보는 거는 수분 섭취가 많거나 과민성 방광이 있을 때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남들에 비해서 자주 소변을 보는데 특히나 이런 증상이 갑자기 생긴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해서 의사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옆구리 통증이 있다고 외래에 많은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십니다. 콩팥과 직접적으로 연관돼서 양쪽 옆구리 통증이 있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하지는 않습니다. 콩팥이나 요로의 염증, 돌, 콩팥 동맥이나 정맥이 막힌 경우, 아니면 암 등이 통증을 유발할 수는 있는데 통증의 부위나 양상, 통증의 정도, 그리고 의사가 직접 진찰한 소견 등을 고려해서 가장 가능성 높은 질환을 먼저 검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증상만으로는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 어렵기 때문에 옆구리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해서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몸이 붓는 증상이 저희가 콩팥 기능이 나빠졌을까 걱정하는 가장 흔한 증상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부어 있거나 오후가 돼서 양말 자국이 남아 있거나 하는 증상들은 특히나 여성들에게는 꽤 흔한 증상으로 의미 있는 병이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크게 걱정할 거 없이 식사를 싱겁게 하시면서 경과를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증상이 아주 심하거나 아니면은 부종이 며칠이 지나도 빠지지 않거나 우리가 눌렀을 때 손가락 자국이 남을 정도로 움푹 들어가는 이런 심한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해서 콩팥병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아야 합니다. 부종은 드물지 않은 증상이고 부종을 유발하는 원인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가 필요한데, 신체 일부분만 붓는 경우에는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 순환장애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해야 하겠고, 전체적으로 다 붓는 경우라면 콩팥 질환, 심장 질환, 그리고 갑상선 질환 등 여러 다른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해서 조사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의심 증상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변에서 거품이 생기거나 피가 나오거나 건강검진에서 단백뇨나 혈뇨가 있다고 하거나 몸이 붓고 몸이 붓는 걸 잘 못 느끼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급격하게 체중이 변했다 하는 것도 콩팥 증상일 수 있습니다. 소변량이 내가 느낄 정도로 변했다거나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거나 그리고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소변을 본다거나 소변에서 냄새가 나고 혈압이 높고 허리가 아픈 증상은 콩팥병과 관련된 증상일 수 있고, 이러한 증상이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콩팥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콩팥 전문의의 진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걸 먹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성 콩팥병 환자들은 잘 먹어야 됩니다. 음식 섭취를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영양 부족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환자분들이 대부분 당뇨나 혈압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에 맞는 식이요법을 이미 하고 계신데 거기에 추가해서 콩팥병에 대한 식사 조절까지 하라고 말씀을 드리면 먹을 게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해서 내 영양 상태를 확인하고 나에게 딱 맞는 나트륨, 칼륨, 단백질 조절을 배워가서 잘 조절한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건 싱겁게 먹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짜게 먹게 되면 혈압이 오르고 몸속에 수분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몸이 붓게 되고 이런 증상들이 콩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소금 섭취량이 상당히 많은데 젓갈이나 김치처럼 만드는 단계에서 이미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찌개나 국처럼 국물 음식은 또 나트륨이 많은데 이걸 식사 때마다 먹기 때문입니다. 콩팥이 나쁜 분들은 가급적 국을 드시더라도 국물을 드시지 마시고 건더기만 드신다던가 하는 식으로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하고, 간을 미리 해두면 소금기가 음식에 흡수돼서 똑같은 양이라도 훨씬 싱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먹기 직전에 간을 하는 것도 나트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짠맛 이외에 단맛이나 신맛과 같은 다른 맛으로 음식의 맛을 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젓가락으로만 식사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국물이나 찌개류도 건더기만 먹게 돼서 나트륨 수치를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과일과 야채를 알맞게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콩팥 기능이 정상인 경우에는 과일과 야채에 들어있는 칼륨이 몸속에 소금 배출을 도와줘서 혈압을 조절해주고 부종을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몸에 지나치게 쌓이게 되고, 이러한 고칼륨 혈증 상태에서는 근육에 힘이 잘 안 들어가고, 그리고 심하면 부정맥이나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콩팥 기능에 따라서 과일과 채소 섭취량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콩팥이 많이 나빠진 경우에는 생야채나 과일에 칼륨이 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야채는 다 익혀서 가능한 드시는 걸로 하고 과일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칼륨은 물에 잘 우러나기 때문에 생야채를 드시고 싶은 경우에는 야채를 작게 잘라서 물에 충분히 담궈두고 난 다음에 먹는 것도 칼륨 섭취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단백질 섭취도 적절하게 하는 게 필요합니다. 단백질은 몸에서 이용된 다음에 노폐물로 바뀌게 되는데 이 노폐물을 몸 밖으로 보내는 일을 콩팥이 합니다. 고단백 식사를 하는 경우에 노폐물이 몸에 쌓이게 되고 그러면은 거기에 따른 요독 증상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은 꼭 필요한 만큼만 조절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성콩팥병 환자에게서 적절한 수분 섭취와 관련해서 콩팥 기능이 나쁜 분들이 일부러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부종이나 혈압 상승, 전해질 이상 같은 걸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줄이게 되면 탈수에 빠져서 콩팥 기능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콩팥 기능이 괜찮은 사람들에게 하루에 이 리터씩 물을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정말로 물을 이 리터 먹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은 음식이나 국이나 다른 부분에 의해서 섭취할 수 있는 수분량도 있기 때문에 보통은 하루에서 네 잔 내지 여섯 잔 정도면 충분하고, 또 사람마다 체형이나 뭐 이렇게 살찐 사람, 키가 작은 사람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자기의 소변 색깔을 봐서 이게 약간 연하다 싶은 정도면 내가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콩팥병 환자 모두에게 맞는 단 하나의 식사법은 없습니다. 콩팥의 기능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투석을 시작했는지, 당뇨가 있는지 없는지 여러 가지 환자 개개인에 맞는 식사법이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해서 각자에게 맞는 양과 식사법을 찾아서 나한테 맞는 식사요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건강검진 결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환자들이 주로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는 건강검진에서 혈뇨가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단백뇨가 있는 경우, 그리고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거나 혹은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져 있거나, 그리고 콩팥에 물혹이 발견된 경우를 주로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혈뇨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원인에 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혈뇨란 소변에 혈액이 섞여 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눈으로 보기에도 소변이 붉게 보이는 육안적 혈뇨도 있고, 아니면 눈으로 보기에는 그냥 노란색 소변인데 현미경으로 들여다봤더니 적혈구가 보인다 하는 혈뇨도 있습니다. 이런 혈뇨의 원인은 요로 감염, 요로 결석 혹은 암 같은 게 있거나 아니면 사구체 질환이 있거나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나 예후 아니면 어떤 검사가 추가로 필요한지가 모두 달라지게 됩니다. 소변 색깔이나 소변 검사 결과를 근거로 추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 만약 사구체 질환에 의한 혈뇨가 의심된다라고 하면 콩팥 조직 검사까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고령이거나 담배를 핀 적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암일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씨티를 혹은 방광내시경 검사를 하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혈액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소변에서만 아주 미량의 혈뇨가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특별한 추가 검사 없이 정기적으로 검사만 반복하면서 추적 관찰하기도 합니다. 단백뇨가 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단백뇨가 지속적으로 나오는지, 그다음에 정말로 단백뇨인지를 확인을 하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피곤하거나 혹은 심하게 탈수가 되었거나 몸에 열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도 일시적으로 단백뇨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년에 한 번씩 나라에서 해주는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 대부분 내시경을 같이 하기 때문에 전날부터 금식을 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고, 금식을 해서 탈수가 된 상태에서 검사를 한 경우에는 내가 정말로 단백뇨가 아닌데도 단백뇨가 있는 것처럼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미성년자의 경우에 낮 동안에는 단백뇨가 있다가 밤에 돼서 누우면 단백뇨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뇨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꼭 병원에 방문해서 정말로 이게 단백뇨 의미가 있는 단백뇨인지를 확인하고 이게 지속적으로 나오는지를 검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몸으로 느끼는 증상은 없지만 지속적인 단백뇨가 보인다 라고 한다면 정밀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고 하거나 혹은 사구체 여과율이 이상하다라는 결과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크레아티닌이라는 것은 콩팥에서 걸러내는 노폐물을 이야기합니다. 콩팥이 하는 일이 노폐물을 걸러내는 것이 가장 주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콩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몸에 크레아티닌이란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이게 혈액검사에서 수치가 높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만성 콩팥병의 초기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기 때문에 건강검진 결과에서 혈청 크레아틴이 높게 나온 경우 혹은 사구체 여과율이 낮게 나온 경우에는 꼭 병원에 방문해서 이게 만성적으로 그런 건지 만성 콩팥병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콩팥 물혹은 우리가 건강검진에서 초음파나 씨티를 찍은 경우에 발견될 수 있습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 한두 개의 물혹이 발견된 경우라면 단순 물혹일 가능성이 높고 이 경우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순 물혹은 나이가 들면서 개수도 많아지고 크기가 점점 커지고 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아무 증상도 없고 아주 커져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아주 드뭅니다.
그래서 어, 건강검진에서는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를 해서 물혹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물혹의 형태를 보면 이것이 단순 물혹인지 혹은 암처럼 나쁜 증상을, 나쁜 진단명을 예상해야 되는지를 충분히 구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건강검진 사진을 가지고 병원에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드물게 유전적으로 콩팥에 물혹이 많이 생기는 다낭성 콩팥병인 경우도 있습니다. 다낭 콩팥병의 가족력이 있으면서 양쪽 콩팥에 물혹이 다수 있는 경우에는 유전성 다낭 콩팥병을 의심할 수 있겠고, 이런 경우에는 말기 콩팥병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외래 진료를 하면서 많은 만성 콩팥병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내가 곧 투석이나 이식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데 대해서 많은 환자분들이 걱정을 하십니다. 하지만 투석이나 이식이 필요한 환자는 아주 일부분이고, 훨씬 더 많은 환자분들은 신장 기능이 약간 떨어져 있지만 특별한 문제 없이 생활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나친 걱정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약물 치료 등을 통해서 잘 관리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탈수가 확실히 콩팥에 나쁘기 때문에 물을 적게 마시는 거는 확실히 콩팥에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많이 마시는 경우에 이게 보통 물을 많이 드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정말로 물을 많이 마시고 오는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적당히 먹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소변 색깔이 약간 연하다 싶은 정도면 충분하고, 만약에 구체적으로 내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하루에 보는 소변량을 재서 거기서 오백 씨씨 정도 더 먹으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투석을 하는 거는 급성 콩팥병이 너무 심해도 투석을 할 수가 있고, 만성 콩팥병이 점점 진행해도 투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급성 콩팥병으로 인해서 투석을 시작한 경우에는 나빠진 원인을 제거를 해주면 투석을 멈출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성 콩팥병이 점점 진행해서 투석에까지 이르게 된 경우에는 안타깝지만 대부분은 평생 투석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 투석을 시작을 하게 되면 장기 이식 대기자 등록을 할 수가 있고, 감사하게도 이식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면 그때 투석을 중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